삐딱아, 소식 들었어? 우리도 멤버십을 열기로 했어.
우와, 그게 정말이야?
응, 우리를 좋아해주는 삐둥이들을 위해서 멤버십을 열기로 했어.
삐둥이를 위해서 열었다고? 그냥 삐약이 너 좋으라고 연 거 아니야?
응, 아니거든. 삐딱이 너 혜택이 얼마나 좋은 줄 알고 이야기하는 거야?
그래? 혜택이 얼마나 좋은지 한번 드러나 보자.
우선 아이디 옆에 귀여운 병아리 배지가 나타나게 된다고.
배지? 고작 배지 가지고 그러는 거야?
어? 이거 진짜 귀여운 건데? 멤버십 기간별로 점점 병아리가 성장하는 걸 볼 수도 있는걸.
오호, 그건 좀 재밌긴 하겠네. 근데 혜택이 겨우 그게 끝이야?
이제 시작이지. 댓글이랑 실시간 채팅에서 이모티콘도 따로 사용할 수 있다고.
그럼 멤버십 가입한 사람들만 쓸 수 있는 이모티콘이 따로 있단 말이야?
역시 똑똑한 우리 삐딱이가 한 번에 이해해버렸구만.
조금 괜찮은 것 같기도 하지만 뭔가 조금 아쉬운데?
흥! 이게 끝이었으면 시작도 안 했어. 멤버십 가입을 하면 특별한 영상들도 볼 수 있다고.
와, 미쳤다. 음, 그래, 인정할게. 이 정도면 가입 안 할 수가 없겠다. 그런데 그 정도 혜택이면 비싼 거 아니야?
절대 아니지. 우리 삐둥이들을 위해서 가격은 구백구십 원으로 정했어.